진짜 눈이 없어. 어떡해. <laughs> 와, 사람 어떻게 steal 안 하고 있죠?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샤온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 너무 신기한 거 봤어요. 편의점인데 보통 편의점 아니었어요. 이거 무인 가게였어. 그래서 사람 아예 없이 너무 신기해서. 근데 여기 지나갈 때도 하나 봤어요. 그래서 오늘 가볼 거예요. 와, 대박이다. 여기 왔어요. 아이스크림. 사람 없어. 와, 진짜 눈이 없네? 어머, 어떡해. 너무 신기해요. 이거 들고 과자 사자. 와, 너무 이상한 느낌인데? 안녕하세요. 진짜 눈이 없어. 어떡해. <laughs> 와, 사람 어떻게 steal 안 하고 있죠? 아, 맞아요. CCTV. CCTV 엄청 많아요. 너무 놀랐다. 미국에 이런 거 하면 사람들이 아마 steal 할 것 같아요. <laughs> 미국에 아예 사람 없는 거 못 봤어요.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 이렇게. Hi. <laughs> 와, 이렇게도 계산하고 있어요. 와, 너무 신기한데? 대박이다. 와, 엄청 많아요. 여기도 아이스크림 있고, 근데 다른 과자 엄청 많아요. 오, 딸기 바나나 팝콘 너무 이상한데. <laughs> 뭐 먹어야 돼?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미국 거. <laughs> 스키틀스. 다 사고 싶은데. 와, 이거 진짜 옛날 과자이지? 옥수수 만든 거지. 이랑 이거, 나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조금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요리한 다음에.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하나 선택하자. 이거 매운맛. 이거 먹어보자. 매운맛? 이거 처음 먹어봐요. 이거 먹자. 다른 거도 이거 맛있는데. Cookies and cream 맛. 아, 맛있다. 이거도 사자. <laughs> 페페로. 근데 이 맛 처음 봐요. 이거도 먹고 싶어. Oh my god, 이거 뭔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야, 이거 그냥 가져갈 거야? 이거 뭐 안에 있어요? 귀리랑 꿀 비스킷. 쿠키 있네? 너무 귀엽다. 오케이. 예. <laughs> 과자 너무 많이 사고 있어요. <laughs> 알아서 계산하자. 아, 어떡해. <laughs> 아, 어떻게 해야 돼? 할 수 있다. 오케이, 시작. 여기 바코드 스캐너 있어요. 바코드. 오, 좋네? 왜? <laughs> 아, <laughs> 아니, 느낌 너무 신기한데? 아, 마지막 귀여운 거. 결제하기.
됐어요? 예. 어, 너무 쉬운데? 어, 너무 좋은데? 예. 그냥 갈 수 있어요? 너무 이상한 느낌, 사람도 없어서 뭔가 steal하는 느낌. 계산도 했는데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좋은데 너무 무섭다 지금. 주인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어요? 아마 밤에 사람 올 걸 아니에요? 아니면 아침에 다 정리하고. 오, 너무 신기한데. <laughs> 다 샀는데 그냥 갈 수 있어요? 오, I'm not stealing. <laughs> 어떡해. 무인 가게 처음 봤을 때 너무 놀랐어요. 왜냐면 미국에 저 있었을 때 진짜 없었어요. 우리 비싼 거 있어요. 마트 가면 보통 cashier 있고 self cashier 이런 시스템만 있는데 무인 가게 진짜 안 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이 물건 가져 안 갈 거예요? 와, 대박이다. 안 깨끗해 좀 messy하게 이렇게 보일 거야 생각했는데 아니어서 진짜 다 깨끗하고 완전 편하게 계산할 수 있어서요. 너무 좋았는데 놀랐어요. <laughs> 주인 있으면 따라오고 뭐 찾는 거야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는데 주인이 없으니까 마음이 편해요. <laughs> 그냥 혼자 생각할 수 있어, 혼자 계산할 수 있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국 이거 참 만들었어요 진짜. <laughs> 저도 약간 introvert이니까 얘기하는 스타일 아니라서 제 동네에 있으면 진짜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저기만 갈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편해서 저는 약간 쇼핑할 때 사람 계속 물어보면 아니면 계속 따라오면 못 편해요. 그래서 이런 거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미국에 이거 들어서 아마존도 비슷한 가게 만들고 있어요? 아니면 만들었어요? 근데 오래 안 됐어요 아직. 다른 나라보다 한국도 빨리 했어요. 한국 항상 이런 테크놀로지 새로운 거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한국 문화인데 미국 사람이니까 너무 놀랐어요. 우리 카페 가면 그냥 핸드폰이나 wallet 그냥 두고 화장실 갔다 올 수 있어요. 한국의 사람 진짜 steal 안 해요. 근데 미국에 그렇게 해보면 진짜 없을 거예요. 다시 올 때 진짜 너무 물건 없을 거예요. Steal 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 사람 보통 steal 안 해서 너무 편해요. <laughs> 여기 사람은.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다른 나라에 무인 가게 만들면 잘 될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국에 안전해요. 예. <laughs> 영상 재미있었다면 like, comment, subscribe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